하나 줘? 말 잘 들어야지. 야, 하나. 아이 아파. 복순아, 일로 와. 복순아. 어허. 복순아. 복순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야, 일로 와. 일로 앉아봐. 일로 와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 일로 앉아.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복순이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복순아.
복순아, 일로 와. 어허, 앉아.
먹을 것만 찾느라고.
주지 말아야겠네. 끝나고 줘야지. 일로 와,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복순아. 복순아. 일로 와. 이거. <laughs> 복순아, 일로 와. 일로 와. 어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봐. 앉아. 일로 와, 앉아, 일로 와. 어우, 복순이 되게 좋아졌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복순아. 앉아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말을 안 들어. 일로 와.
말 안 들어. 지 멋대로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 앉아. 너도 앉아. 앉아. 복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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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내가 아직 통 안 봤더니 말을 안 듣네. 뭐 다 버렸네, 이건 이제. 응? 복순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말 안 들어. 아주 뭐 뛰어다니는 건 재밌어가지고. 이리 뺑뺑 돌고 저리 뺑뺑 돌고 뭐.
물 먹네. 하도 뛰어다녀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이구, 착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복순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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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일로 와, 일로 와.
말 안 들어 아주.
왜 이렇게 빨리 뛰어다닌대요? 앉아. 앉아봐. 훈련을 시켜야지. 앉아. 어이, 그렇지, 앉아. 너도 앉아. 너도 앉아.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어이구, 앉아. 복순이 앉아, 일로 와.
앉기는 뭘 앉아.
말 잘 들었는데.
뛰느라고 정신없이 그냥.
일로 와. 일로 와.
뭘 응응거려, 이. 얘가
또 싸우려고.
싸우던 거 아니야, 어디서? 일로와, 복순아, 일로와. 복순아! 일로와. 앉아, 앉아. 어허.
다! 또 싸워, 또 싸워서 어떡하려고 싸워.
싸우는 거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laughs>
앉으면 안 돼. 사람 아주 짓이길라 그래.
그렇지, 이게 앉아. 어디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말 잘 들어야지 뭐 주지.
이 복순이가 말 안 듣네. 잘 들었는데 나 앉으라 하면 앉고 들어놓으라면 탁탁 들어놓는데 너무 뛰어다녀 그렇다가지고. 일로 와, 복순아. 이제 그만 뛰어다녀. 일로 와. 복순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어이구. 그렇지, 말 잘 듣지. 어이구. 물 좀 먹어.
뭐죠? 뭐 아무도.
그릇에다 줘요, 그릇에. 그릇에. 어이구.
가만히 있어. 여기 있잖아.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여기 받아 먹어, 받아 먹어, 받아 먹어, 받아 먹어, 받아 먹어. 이리 올려, 올려. 어째 받아 먹어, 받아 먹어. 아파 임마. 받아, 받아, 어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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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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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없으니 받아. 없어 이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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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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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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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너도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리라 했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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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없어. 앉아, 앉아, 앉아. 너도 앉아. 너도 앉아. 너도 앉아.
여기다 줘요, 여기다. 여기.
이리 와.
에이, 그렇게 주면 안 돼.
안 된다니까 그렇게. 누구 안 먹었어? 누구 안 먹었어? 엄마 안 먹었어? 애미 안 먹었어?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다 먹었어. 이리 와, 복순이 이리 와. 앉아, 이제 기다려.
애미 하나 줘.
어이, 야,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이제 그만 먹어. 없어, 이제 없어. 어디로 와? 복순이 엄마야, 야, 먹어, 먹어. 그 다음에, 야, 야, 야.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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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없어, 이제 다 먹었다.